자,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얼마나 우리의 몸을 파괴하고 있는가 실험을 해봅니다. 자, 이 실험은 뭐냐면 1시간 동안 한 사람한테 화를 내게 해요. 왜 막 혼자서 막 욕을 하고 분노를 표출하게 되는 거죠. 근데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그 공기를 다 모읍니다. 액화시켜요. 그리고 생쥐한테 주입을 했습니다. 생쥐 어떻게 됐습니까? 죽어버리더라. 아니 도대체 얼마나 독하길래 생쥐가 죽냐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한두 명을 죽일 수 있는 독약 성분이 아니라 무려 80인분의 독약 성분하고 맞먹더라. 선생님이 뚫뚫뚫뚫거리면서 아니 뭐 그야 뭐 씨, 당연히 내 거지 씨. <laughs> 그랬더니 석가모니가 하는 말입니다. 아, 예, 예. 그러면 저도 선생님 욕을 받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욕을 그대로 돌려드려서 그 상황을 끝냈다.
바람 필 거야?
당연하지, 죽을 때까지.
나 사랑해?
그런 걸 꿈도 꾸지 마.
당신, 내가 당신을 떠난다면 어떡할 거야?
아, 좋아, 좋아. 기다리다 못 빠지는 줄 알았어.
자, 박수. 그래서 이 관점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같은 그림도 다르게 느낄 수 있다는 얘기인 거고, 자, 이 그림은 알다시피 전체의 일부분입니다. 전체 한번 펼쳐봅시다. 어떤 그림이죠? 이제 <laughs> 어이구 정말로 죽기는 죽는데 이 백조가 먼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 <laughs> 전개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우리가 잘 한번 분석을 해보면요, 대체로 많은 사람들이 살아갈 때 어떤 위기 상황이 닥치면 많은 경우에 어떻게 한다? 안 돼, 포기해, 그만하자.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 결정을 합니다. 이런 태도를 취하죠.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위 뭐 성공한 사람들, 뭐 스티븐 잡스니 등등의 사람들 보면 어때요? 이런 위기 상황이 닥치는 순간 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남들은 안 된다고 할 때 그때 그래도 한 번 더 파이팅하고 뭔가 노력하고 그러면서 진짜로 삶이 역전되는 것. 다시 말하면 스트레스나 위기나 절망적인 상황이 닥쳐질 때, 그럴 때 여러분들의 태도는 어떠해야 될 것인가? 그걸 우리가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. 막 죽어버리겠죠. 자, 세 번째 개구리. 아, 막 최선을 다해서 점프하고 또 여기저기 막 호적호적 뭐 뒷다리 앞다리 저어보고 또 여기저기 구멍도 찾아보고 또 점프하고 막 계속. 여러분 참고로요, 우유를 계속 이렇게 저으면 뭐가 되게요? 아, 그렇죠. 이 치즈, 버터. 어쨌든 이 치즈나 버터는 말랑말랑해도 고체니까. 아, 이 세 번째 개구리가요, 막 점프를 하고 막 앞다리 뒷다리 저어보고 막 끝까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헤엄을 치고 막 허우적허우적 거리니까 어떻게? 우유가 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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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서히 서서히 굳어가지고 버터로 바뀌어버리더라. 그래서 그 말랑말랑하지만 어쨌든 고체인 버터를 발판 삼아서 점프해서 우유통을 탈출해서 살아남았다. 좀 세게 앞으로 앞으로 크게. 하나, 둘, 셋. 네, 그렇습니다. 좋습니다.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손바닥 박수. 이거는 손가락을 펴고 손바닥으로만 이렇게. 자, 4장.